프로듀서 김현식입니다. 저희 영화 관객분들께 처음 선보이는 자리라서 굉장히 설렙니다. 감독님과 배우분들 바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멋있다.
다들 감탄사만.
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김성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잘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입소문과 좋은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에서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이렇게 극장에서 여러분들 뵙게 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천박사를 올해 1월까지 다들 추운데 고생하면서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그래도 관객분들한테 정말 좀 조금은 새롭고 즐거운 영화 보여드리려고 많이 다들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영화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라고요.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범천 역할을 맡은 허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시기 힘드시고 막 길도 막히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들 영화 오늘 첫 시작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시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영화 좋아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 또 재밌으시면 다른 영화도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 영화 계속해서 더 크게 또 응원해 주시면 한국 영화 좋아질 것 같습니다. 항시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안녕하세요. 유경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해요. 추석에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이랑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많이 추천 부탁드립니다. 좋은 밤 되세요.
네, 황 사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개봉 전에 이렇게 객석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추석 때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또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입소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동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뭐 스포를 조금 해드리자면 이번에 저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네, 배신하지 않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 영화를 재밌게 보시고 좀 당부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목 헷갈리시면 안 돼요. 홍박사 퇴마연구소 아닙니다. 네, 천박사 퇴마연구소로 꼭 많이 응원해주시고 에그지수, 네, 에그를 그걸 부활을 시켜주시면 저희가 또 한번 뭐 이렇게 또 즐겁게 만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되면. 네, 여러분들의 힘이 굉장히 필요한 순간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